자, 지금은 엊그저께 비가 계속 와가지고 음, 땅에 예, 물이 촉촉하게 잘 배어 있어가지고 음, 고구마를 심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는 고구마를 생전 처음 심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푹 찔러서 이렇게 넣어놓는 거래요. 이렇게. 예. 그럼 여기서 이제 뿌리가 나나봐요. 이 비닐을 씌워가지고 습기를 먹은 흙이 수분을 가지고 있어서 고구마가 뿌리를
아, 이거 일려놓지 뭐 이렇게.
잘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심고 있습니다. 밤에 심어놔야 얘네들이 그래도 조금 덜 시들을 것 같아 가지고 지금 이렇게 심으러 왔습니다. 이게 저는 아이고 이거 뭐 고구마 생전 처음 이거 심어보는 거라 어, 나도 배운 겁니다. 이거 어. 초보입니다. 초보. 이렇게 해서 이걸로 찔러서 넣는 걸로 이렇게 쑥 이렇게 땅속에다가 꽂아주면 된다고 해서 일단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거는 어떤 채소가 됐던 다 신경 쓰고 정성을 줘야지 농사가 제대로 되는 것 같아요. 인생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낮에는 여기에 이제 비료랑 흙이랑 섞어서 이 두둑을 만들어 놓은 상황이죠. 상태. 아이고, 이건 잘 안되네. 어? 어허, 얘는 잘 안 들어가네. 됐다.
이렇게 이게 오늘 읍내 나가서 물고구마라고 해서 사왔습니다. 저는 퍽퍽한 거 밤고구마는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만 원어치 사왔습니다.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이제 얘네들이 싹을 제대로 피우나 심어놓고 이제 지켜봐야 알겠죠. 여기에 비료 줬나? 그러면은 이제 비료를 먹으면서 얘네들이 이제 무럭무럭 뿌리를 내릴 겁니다. 식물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영양분을 잘 먹어야 건강하게 잘 자라납니다. 제대로 이거 잘 심는 건지 모르겠네. 잘 한다고 하기는 하는데, 아이고, 하, 간격은 한 뼘 정도 되게 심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고구마가 너무 크지도 않게 먹기 좋게 자라난다고 흙이 너무 딱딱한 것 같은데. 그래서 작년에 여기서 많이 캤는데, 이 밭에서. 고구마는 잘 크는 토양 같았는데. 고구마가 잘 땅속에서 주렁주렁 매달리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몇 달 있으면 이제 이거 캐는 거 나오겠죠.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심어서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감사합니다.